안녕하세요. 성범죄 공무원 징계대응 전문로펌 대한중앙대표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혐의를 입게 되면 그것이 일반인이라 할지라도 매우 중대한 위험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신분이 공무원이나 교사인 경우에는 형사처벌은 물론이고 별도의 징계 절차로 파면이나 해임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측면에서 그 위험성은 더욱 높다 할 것입니다. 만약 공무원이나 교사가 성범죄 혐의로 곤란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다면 어떻게 대응하여야 하는 걸까요? 시기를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고 당하기 전 단계라고 해볼까요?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신고나 고소 혹은 기관에 민원 진정을 넣기 전에 성범죄를 당했다라고 지목을 당했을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공무원이나 교사가 술자리에서 여자와 합석해서 어울렸는데 그 다음날 여자로부터 강간 혹은 강제추행했지 않느냐라는 항의를 받게 됐다면 이때는 아직 신고 전이기 때문에 대응할 여지가 충분합니다. 만약 이 공무원이나 교사가 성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고 본인이 확신한다면 상대한테 절대 끌려다니지 말고 변호사를 선임하여 변호사로 하여금 상대를 제압하고 더 이상 무고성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강력하게 경고하고 사건을 마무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 공무원이나 교사가 본인 스스로도 성범죄를 저질렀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다 라면 지금이라도 즉시 상대방을 달래서 사건이 퍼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신고나 고소당하지 않고 이 시점에서라도 공무원 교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적절한 로펌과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신고 전 합의에 이르러서 제소 전 합의라는 형태로 민사소송, 형사책임, 징계 책임을 지지 않도록 다독이고 적절한 배상과 통해 마무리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 신고당한 경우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공무원이나 교사가 성범죄 혐의점으로 신고당하게 되면 경찰에서 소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환에서 조사하는 첫 조사 시점에서 공무원 교사라는 신분이 밝혀지게 되고, 그러면 경찰은 기관에 통보를 하게 되죠. 이 공무원이나 교사가 속해 있는 기관 역시 성범죄라는 중대한 혐의점으로 수사가 개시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 기관 차원에서도 징계를 준비하게 됩니다. 자, 이때 이 사건을 어떤 방향으로 처리할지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해요. 변호사와 함께 첫 조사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고소장을 정보공개 청구에서 받아볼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정보공개 청구로 공개되는 고소장에는 모든 내용이 담겨 있지 않습니다. 실제 구체적인 혐의점은 첫 조사에 변호사와 함께 들어가서 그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혐의점에 따라 내가 무죄 주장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도 피해자를 달래서 합의 등을 통해 처벌 수위를 최대한 낮춰야 할지 이것을 판단하고 결정하고 수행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성범죄 무죄 주장이든 혹은 내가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상대랑 합의하는 것이든 그 과정 자체는 쉽지 않아요. 그러나 형사 절차에서 적절한 조력을 받아 무죄 주장이 받아들여져서 불송치 무혐의 혹은 무죄 판결을 받거나 아니면 합의를 통해 기소유예 등을 받지 않는다면 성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으면 교사나 공무원은 징계로서 파면 해임이라는 중대한 처분을 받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만약에 성범죄 형사 절차에서 올바른 대응을 하지 못한다면 이것이 징계 사안으로 넘어가면 그 징계 절차에서만 대응하기는 몹시 어렵습니다. 형사 절차에서 징계 사안까지 고려하여 적절한 대응을 통해 형사적 문제도 마무리하고 공무원 교사로서 입게 되는 신분상 불이익도 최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조력을 제대로 받으려면 성범죄를 전문적으로 다루며 특히 공무원 교사의 징계 문제까지 함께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로펌에서 전문 변호사들이 체계화되고 조직화된 조력이 필요합니다. 공무원 성범죄 징계 대응 전문 로펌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